어, 으, 아, 하나 둘 셋. 어.
아무것도
음. 아, 씨발. 아. 아, 초코우유를 먹었더만은 목에 가래가 꼈어. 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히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아, 킨드레드예요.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인베 가자고? 아, 무조건 인베 온다고? 방어하자고?
결국 더 빨리 잡히겠지.
알겠습니다. 어쨌든 아, 제가 오늘도 어, 어제와 마찬가지로 <laughs> 정글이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리신을 하려고 했는데 또 밴당해가지고 아, 킨드레드로 하게 됐습니다.
아니면 어떡해?
조합이 뭔가 킨드레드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예, 하기로 했어요. 어, 사실은 제가 리신 말고 정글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킨드레드로 하기로 했습니다. 가자고? 가자고! 왔어! 갑니다. 굳이 가자고. 가는 거지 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삶을 맞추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지.
<laughs> 근데 요새 내가 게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없어졌어. 야, 뭐야? 아니, 요새 내가 게임만 하면은 인베를 오든가 가든가 둘 중 하나야. 요새 게임이 미친 것 같아. 요새 진짜 게임이. 넌 뒤졌습니다, 람머스. 무빙으로 피해주고요. 이런 거 피해준 거 맞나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시작 분위기 너무 좋은데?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돌아가. 어차피 이제 람머스랑 저랑 또 레드를 비슷하게 시작할 거기 때문에, 아, 레드란다. 버프를 비슷하게 시작할 거기 때문에. 야, 그리고 나 심지어 표식도 먹었네? 람머스 찍어놨던 거? 대박인데. 킨드레드는 제가 이렇게 어, 상대한테 표식을 찍어놓고 그 녀석을 조져버리면은 스택이 찹니다. 어, 스택이 참 세져요. 음. 그래서 람머스 스택을 얻었기 때문에 매우 또 강력하고 어, 매력적인 킨드레드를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렙갱 갈까? 그런 느낌이 들었어. 나 가고 싶어 갑자기. 아니야? 아니 말고. 람머스가 약간 굉장히 기분 나쁘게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기분 좋게 또 jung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패치가 또 돼가지고 다이애나가 바뀌었대요. 어, 다이애나가 이 렙부터 이제 막 돌진기 쓰고 이렇게 한다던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진기를 쓸까요? 쓰나? 안 쓰네. 킨드레드가 또 원딜형 정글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후반에 되게 세더라고. 제가 리신 이런 거 하면은 후반에 한타를 잘 못해가지고 너무 약간 우리 팀의 그 거시기에 의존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킨드레드를 하면 내가 세기 때문에 됩니다.
아는 거지.
뭔가 어. 카운터 정글 들어갑니다. 람머스 같은 새끼들은 킨드레드이기 때문에 조져버릴 수가 있어요.
평온하기를 각오해.
눈치 깐 것 같은데? 이 새끼 점멸 없어. 그리고 호아 파이어 촤 데미지 데미지. 아, 쉣 맨. 오케이, 니가 먹어라 그래.
먹고요. 모드가 옵니다. 모드가 미친놈인가 이거? 예. 까지 바위게까지 먹어주고. 너무 좋은데? 아, 나 방금 렉 걸렸어. 뭐야? 아니, 롤이 렉 걸립니다. 미친 게임인 것 같아요. 먹어주고. 아, 맞다. 내가 다른 프로그램을 켜놨다. 어, 잠깐만. 그걸 좀 끄도록 할게요. 잠깐만. 프로그램이 아니라 게임을 켜놨어. 게임을 내가. 이거 끕니다. 예. 끄고 왔어요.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좋지 못한 경험을 또 선사하다니. 이런 이러면 안 되는데. 게임 켜놨어. 게임. 어. 존나 고사양 게임 켜놔가지고 예, 렉 걸리는 거였네. 칼날부리까지 먹어주고. 아, 근데 다이애나가 어, 그 돌진기가 생겼는데 왜 안 들어오지? 어? 그러니까 내 말은 어? 여기 또 람머스 있습니다. 싸가지 없는 람머스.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잠깐만. 아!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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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굴러요! 아. 아, 아! 쉣, 맨. 어, 잡았습니다. 제가 스택이 삼 스택이거든요. 어, 킨드레드가 사냥을 삼 회 완료해 기본 스킬이 강화됐습니다. 라고 하는데 많이 셉니다. 제가 또 사 스택부터 이게 그게 효과를 받아요. 응.
약속된 건 없.
사거리가 늘어난단 말이야. 킨드레드한테 있어서. 그래서 사 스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벌써 삼 스택이라니. 아, 너무 좀 어, 좋네. 어, 좋아. 응. 라이즈는 또 블루 먹고 이제 모드를 엄청나게 압박하고 있네요. 좋아, 저런 거. 양보한 보람이 있어. 이거 먹으면 사 스택이거든. Bottom 쪽으로 좀 그걸 하고 싶은데. 이야이 드리블을 말이야. 어, 좋습니다. 람머스 망했기 때문에 이런 거 먹을 생각조차 못하거든요. 좋아용 해주고. 람머스가 약간 bottom을 노릴 수도 있어. 근데 먹어주면서 생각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갱각도 좀 보고 말이야. 이게 다이애나기 때문에 들어올 건데 그 르블랑 이런 식으로 어, 미친놈처럼 저걸 노려야 된다고. 갱킹을. 알겠죠? 아이, 다 캔슬됐습니다. 미친놈 이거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람머스 다시 찍어주고.
가볼까?
표식을 찍으면은 이게 상대한테 보여요. 아! 내가 표식 찍혔네 하고 보이거든요. 그럼 상대한테 심리적 압박감도 줄 수 있다고. 어? 그 킨드레드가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가 그건 것 같아요. 이마 점멸 없거든요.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warding인가 본데? 아닌가? 미친놈이 스킬 맞추는 게 좀 죽여버려! 아! 퍽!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애나도 또 get the fuck 했기 때문에 저는 또 계속해서 뭔가 또 이득을 굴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킨드레드가 생각보다 갱킹이 셉니다. 어, 생각보다 세다고요, 내 말은. 적어도 이즈리얼 정글 이런 거보다 세기 때문에 갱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득이에요. 삼십 원 줍니다. 아, 삼십 원. 이번에는 이걸 먹어야겠어. 이거 정글 돌고 요거 돌고 블루 갈까? 아니면 집에 갈까? 아, 재밌는 것 같아. 킨드레드가 얘가 되게 재밌는 게 표식을 찍으면 상대한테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럼 상대가 막 살이지 막 움츠러든단 말이야. 그런 거 재밌어. 그리고 적정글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무슨 표식이 떠있죠. 여기 맵에 보면은. 그러면은 저거를 킨드레드가 또 먹으면은 스택이 또 찹니다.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선 저걸 없애고 싶잖아, 되게. 그쵸? 그러면은 괜히 상대한테 저거 먹기 싫은데 먹어야 되는 거야, 상대는. 그딴 플레이를 또 유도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 매력적입니다, 킨드레드가. 그러니까 다른 정글러랑 약간 플레이가 달라져. 이게 상대 입장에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점들이 매력적입니다. 약간 롤 제가 다시 시작하는데 그런 거를 보고 킨드레드한테 약간 빠져버렸어요. 어, 아니 그런 그딴 식의 그 운영이 가능하다고? 챔피언이? 이러면서 미친놈이 블루를 탐해? 개빡치네요. 줍니다. 예. 빨리 먹으세요. 씨에스 하나씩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아! 빡치게 하네요. 먹고 싶은데. 먹어요. 빨리. 빡치게 하지 말고. 이것까지 먹고 집 가면 딱 싹일 것 같은데. 호잇 호잇 가도록 하겠습니다. 람머스가 보였기 때문에. 음, 이 새끼 뭐 하는 거지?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죽여버리! 음, 건방지네요. 이제 안됩니다. 이제 안돼요. 여기 와드 있나 한번 볼게요. 여기 점부시에 와드를 많이 봤기 때문에. 혹시 돌았나? 아니 씨, 하지마! 미친놈인 것 같아요. 뭐하자는 플레이지? 아! 데미지! 아! 킨드레드 셉니다. 미드 먹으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좋아요. 알겠어요. 네포라이 no no. 아이씨. 그래. 그래. <laughs> 모데카이저 점멸 없다고 하네요. 그렇다면은 모데카이저 딱 찍어주고 top갱 준비합니다. 제가 천팔백 원이 있는데요. 아이씨! 좀 돈을 쓰고 싶은데. 음. top갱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멸이 없는 모드이기 때문에 모드는 또 그게 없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생존기가 없어. 아 그래? 알도 없어? 갑니다. 그냥 모드 조지러.
안녕 모드! 죽여버립니다. 그냥 이렇게 무빙으로 피해주고요. Dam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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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age. 야, 피해주고 데미지 데미지. 아, 아, 안 써도 됐겠다 점멸. <laughs> 괜찮습니다. 킨드레드 또 멋있기 때문에 약간 베인이 멋있는 거랑 비슷하잖아. 막 구르면서 상대 기술 피하면서 상대를 get the fuck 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 잘 싸우고 있네요 친구들. 자, 용사, 광전사, 그리고 핑와, 예언자의 렌즈까지 아이템 굉장히 구매를 해줍니다. 제가 벌써 육 스택인데 킨드레드가 칠 스택이 되면은요 사거리가 또 늘어나는데 그 사거리가 이제 거의 케이틀린에 육박하거든요. 이야, 장난 아닙니다. 그럼 킨드레드가 음, 되게 잘 풀린 것 같아서 기분 좋다. 처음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벽 넘어가요. 킨드레드는 벽도 넘을 수 있습니다. 멋지지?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정글 차이 야야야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야. 어? 내가 람머스 가는 거보다 훨씬 더 먼저 가가지고 람머스 get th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가 어, 람머스 get the fuck 하고 막 갱도 막 람머스보다 더 많이 다니고 이러니까 람머스 빵 삼 일이죠 지금. 안됩니다 저러면은. 살지 않을까? 다이애나도 안 보입니다. 우와! 미니언 먹어, 미니언 먹어, 미니언 먹어. 먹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라인 커버를 또 해주면서 애들이 위에 있기 때문에 람머스도 집에 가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dragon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bottom이 안 보여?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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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킨드레드도 강력하기 때문에 음, 이 dragon을 금방 먹습니다. 하나 둘 셋, 차차차차 하나 둘 냠냠 쳤죠. 바로 bottom gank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들 dragon 먹혔는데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요. 내가 갱크를 갈 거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지. 어? 그냥 가도록 할게. 어? Dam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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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처럼 그냥 가가지고 좆됐다. 에바였다. <laughs> 에바긴 했어 솔직히 말하자면. 어. 또 아이템 살 거 없나? 롱 소드 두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또 와드도 박으러 가야 되는데 짠짠. 어허. 그리고 다이애나가 지금 저한테 표식이 찍혀있거든요. 이 새끼 근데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깝칩니다. 막 라인 밀면서 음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Bottom에 스킬이 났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뭐 저희들 알아서 하겠죠. Bottom 어? 그렇게 막 잘 되고 있진 않네요 사실은. 어. 이번에는 여기 쪽으로 가가지고 top을 좀 풀어주고 전령을 먹고 싶은데 다이애나도 겸사겸사 get the fuck 할 수 있으면 퍽 하고 좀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정도 컸으면 이제 카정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람머스라서 뭔가 람머스 어 싸가지 모두 갑니다. 거기 모두가 가고 있어요. 나도 가는데 근데 어? 나도 갑니다. 나도 가요. 궁은 왜 쓴 거야 라이즈야. 하하, 모두 조지러 왔습니다. 슬로우도 걸고 킨드레드 세거든요. 정 갱킹이 또 셉니다. 응? 깝치고 있어. 모데카이 순간이동 없어. 어. 르블랑이 도와달라고요? 개빡치게 하네요 진짜. 열로 넘어가가지고 전령을 막 때리는 척하다가 열로 넘어가면은 안 걸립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시야에 안 걸립니다. 이얍! 요렇게 하면은 다이애나한테 그냥 보이지도 않는, 눈에 안 보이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크를 선살. 와 데미지! 어, 넌 뒤졌다 이 자식아. 다이애나 motherfucker. 뛰어버립니다 그냥. 그 다음에 또 미드도 조져버리고 top도 조져버렸기 때문에 저는 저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뭐냐? 전령입니다. 전령을 먹도록 할게요. 게임을 빨리 굴리기 위해서 전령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찍어버리자 그냥.
곧 포탑 방패가
시야에 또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전령을 먹는지도 몰라요 이것들은. 어? 상대팀은 말이지. 킨드레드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뛰어버려 그냥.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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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공속이 왜 이렇게 빠르... 아 아무튼 킨드레드 셉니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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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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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렇지. 이번엔 눈을 먹을게요. <laughs> 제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눈을 안 먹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제가 영상을 다시 본단 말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내 영상을 다시 보는데 존나 빡치더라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예, 저 새끼 눈을 왜 안 먹지? 미친놈인가? <laughs> 그래놓고 기억도 못하는 거야. 빡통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 영상 다시 보면서. 자, 레드까지 먹고 top에 커버를 좀 가져야 되나? 커버를 가져야 되네. 어?
파괴했습니다.
그걸 순간이동을 쓴다고? 그러면은 또 킨드레드가 또 갑니다. 또! 킨드레드가 그냥 쉴 틈이 없어요 킨드레드가. 예. 아, 가는갑다. 어. 보여주나? 아니네요. 자, 아이템도 구입하고 요거 사고, 아니야, 요거 사고 요거 사자. 사고 핑크 와드 삽니다. 람머스 정신 나갔네요. 정신 나갔네요 진짜로. 자, 이번엔 블루 먹고. 오, 킨드레드가 간다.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람머스가 정신 나갔네요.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채굴 하려고 그래? 채굴 못해 너. 라인 남은 거 먹어줍니다. 정글러들은 이런 거 먹는 게 또 은근히 꿀맛탱이에요. 그리고 이제 bottom 쪽에 갱을 가가지고 저거를 쟤네들을 끝내버리고 그 전령을 풀고 싶은데 겸사겸사 이제 dragon도 젠되기 때문에 dragon도 먹으면 좋고요. 이것도 칠 스택이지? 어, 칠 스택 좋습니다.
갱을 갱, 아, 르블랑 이 새끼 진짜. 제가 여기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킨드레드가 가고 있어. 킨드레드가 가고 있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넌 뒤졌습니다. 위치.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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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궁극기 써가지고 예, 킨드레드 궁극기 좋습니다. 아, 야! 아, kiting. 람머스 너무 센데? 어, 람머스 너무 센데? 람머스 때리니까 내가 너무 아파요. 어. 전령까지 풀어줍니다, 여기에. 그럼 게임이 폭발해버리거든요. 전령을 풀면은 사실은 게임이 터져버립니다. 전령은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자, 저거는 부서지게 냅두고 저는 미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킨드레드 가고 있어. 킨드레드가, 킨드레드가, 킨드레드가 간다! 그렇지. 킨드레드가 가고 있습니다. 어, dragon까지 먹도록 할게요. 솔킬이라고? 아가리 해새끼야, 너네 새끼야. 개빡치게 하네 진짜. 괜히 자기 자존심 챙기는 거 저런 거 꼴보기 싫습니다 되게 진짜로. 음. 이런 새끼들한테 블루를 되게 주고 싶지 않아. 자, 먹도록 할게요. 블루 먹는다는 게 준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래도 꽤 착한 사람이라서 줍니다 이런 거. 에이, 뒤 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킨드레드가 전 라인을 이렇게 풀어줘 버렸기 때문에 무난하게 모든 라인이 지금 일 차 타워를 밀고, 아니네. 예, 그 위와 아래가 일 차 타워를 밀고 압박을 또 들어가고 있죠. 이제 약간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전령도 못 먹고 dragon도 없어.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이 카운터 정글을 또 가야 됩니다. 킨드레드이기 때문에 저 스택을 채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정수약탈자다. 좋아요. 정수약탈자가 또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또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이제 mana 채우고. 이 녀석들 지금 그냥 싸움만 원하고 있거든요. 좋은 플레이입니다. 왜냐하면 빨리빨리 게임을 또 굴려야 돼요. 빨리 라인 밀고 게임을 폭파시켜야 돼. 람머스가 그냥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들어오거든요. 옆에 친구가 없는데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그냥 죽여달라는 겁니다. 이거, 이거 싸움이 오 대 사기 때문에. 오, 르블랑이! 와, 다이애나 죽여버리, 죽여버리. 다이애나 새로 나온 궁극기가 너무 강력하네요. 아, 데미지. 킨드레드 연속 킬. 어, 제압 당했습니다. 삼백 원 뺏기는데 이러면 삼백 원이래. 얘 얼마냐 그럼 내가 죽었을 때 칠백 원, 아니 육백 원 주나? 미쳤네? 어디로 가는 거야? 왜 그랬어? <laughs> 아니 쓰레쉬의 이 그랩을 막기 위해서 대단합니다.
포탑을 파괴.
일, 사 차 밀었으니까 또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할 수 있는 거 없네요. 계속해서 징크스 압박 들어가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이십 분도 전에 약간 이런 식으로 게임을 엄청나게 굴려버렸죠. 그걸 누가 만들었냐? 킨드레드. 킨드레드가 만들었습니다.
자, 살아나고 또 jungling 하고 싶은데 저 바위게를 먼저 먹도록 할게요.
저들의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일까?
jungling의 우선순위는 적정글, 바위게, 내 정글이라고 하더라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적정글로 먼저 들어가는 또 우리 아군들의 모습이죠. 저는 바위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위게가 또 굉장히 또 달달하기 때문에.
아니면 어떻게?
미친놈인가? 아니 씨발. 야, 제발 한 입만.
두려워하는 삶을
아이! 그렇습니다. 고마워요. 응. 그렇죠. 이런 식으로 시야를 장악하고 그래 죽여버리는 거죠. 그냥 이렇게 퍼킹 쓰레쉬 같은 녀석들. 이게 이 타워를 밀면 이런 게 좋아. 이런 플레이가 된다는 거지. 자, 이제 모드가 또 깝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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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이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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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애나 못 잡을 것 같은데? 데미지, 데미지. 내가 죽을 것 같아? 저 안 죽습니다. 킨드레드이기 때문에. 이거 왜 이렇게 오래가, 씨발! 아! 저, 왜, 왜 이렇게 오래 가냐, 저 모드 저거. 개빡치네요. 모드가 한타 때 나한테만 궁을 쓸라나, 혹시? 그냥 좀 거시기 한데. 아니야, 근데 징크스도 엄청나게 세졌기 때문에 할만한 것 같아요.
날뛰고
모드가 나를 끌고 가지 않을 것 같아. 템 뭐 할까? 요새 원딜들 이제 폭풍 갈키가 좋다 하더라고요. 폭풍 갈키로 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폭풍 갈키로 가자. 비에프 대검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에프 대검이 뭐의 약자인지 아세요? 응? 베스트 프렌드?
아는 거지.
어? 아닙니다. 비에프 대검은요, big fucking 대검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시겠죠? 존나 큰 대검이란 뜻이지. 얼마나 크길래 big fucking이란 말이 붙었을까? 짱입니다. 비에프 대검. 앞으로 여러분들도 비에프 대검을 구입할 때는 아, 이거 존나 큰 대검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공격 공격 공격. 음, 좋아요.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Jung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은 지금 타워 미는데 지금 여념이 없는 것 같은데 킨드레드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집타임이거든 슬슬. 자, 시야까지 먹어주면서 누군가를 또 엠살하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들어 난 지금. 근데 누군가를 엠살한다는 게는 엠살할 만한 친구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데미지 데미지. 라이즈나 좀 뒤를 봐주도록 할게요. 지금 미쳐가지고 궁극기 쓰고 그냥 어? 꺼버립니다 그냥 이런 거. 데미지. 응. 겸사겸사 또 이렇게 타워도 공격을 해주도록 할게요. 킨드레드 원딜이기 때문에 아이! 잘 깹니다 이렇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람머스 오고 있는데 미쳐버렸네요 그냥 뒤질라고. 오냐 미안합니다. 그래요, 도망가도록 할게요. 라이즈가 보이기 때문에 오이! 벽도 넘어가지고 오이! 이거는 라이즈한테 어? 꿀열매가 아니라 바위게다. 바위게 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있으면 또 dragon이 나오기 때문에 강타는 안 쓰도록 할게요. 이거 표식이 바론한테 떠있는데 바론 먹고 싶다. 어. 르블랑스 미쳐가지고 또 엠살 하려고 저기서 어그로 끌고 있는데 그동안 나는 dragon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파이크가 또 때려주고 있네요. 이제 어차피 우리가 게임이 유리해져 버려가지고 무슨 짓을 해도 돼 사실. 그냥 힘에서 이겨버리기 때문에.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그냥 힘에서 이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벽 넘어갈 수 있을까? 호잇! 어, 넘어갈 수 있네요. 킨드레드 되게 좋다. 어, 미쳐가지고 그냥 모드가. 아이씨, 폭풍 갈키였으면 잡지 않았을까? 어, 슬로우를 걸기 때문에 시야를 좀 따도록 하겠습니다. 응? 원래 킨드레드가 이 더블유 늑대를 던지면은 그 부분 시야가 보이는데, 예, 실패했네요. 와! 끌면은 데미지! 죽여버려. <gasps> 모드가 저렇게 많은 인원을 들고 간다고? 어? 모드 그거 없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쉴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목적인 것 같은데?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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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지는 못하지 않지 않 다 밀지 못하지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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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나. 데미지. 모두가 미쳐가지고 그냥 아! 아이, 피해버립니다. 이런 거 모두 스킬 없어요. 넌 뒤졌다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아, 맹치. Holy shit man. 아, 아, 킨드레드 폭풍 갈기 삽니다. 저는 이제 폭풍 같은 남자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스택도 구 스택이야. 응. 이제 십 스택만 찍으면은 그, 그 녀석 정도의 사거리가 됩니다. 그 녀석. 어. 그게 누구죠? 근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 녀석 정도의 사거리를 가질 수 있어요. 육백인가? 이게 지금 내 사거리가 육백이야? 이거 보는 방법 없나? 보는 방법 있던데 어떻게 봅니까? 아유, 씨, 롤린이 이거 롤도 모르고 씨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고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 전달이라도 좀 해주고 싶은데요. 그냥 게임 합니다. 그냥 저는. 예. 아이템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뭐 살까요? 저는 그냥 공격 속도를 올리고 싶은데요. 어, 킨드레드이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공격 속도가 정말 충분한 게 이게 이거 Q skill을 쓰면 공속이 올라가고 제가 룬도 치속을 들었어요. 치명적 속도. 어, 적을 때리면 공속이 빨라지는 그런 룬인데요. 사실 공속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근데 저는 공... 오! 오, 씨발. 오, 오, 무섭네요. 음. 자, 또 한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리메이크된 다이애나가 또 삼인공을 징크스도 세네 이제. 아, 나만 센 원딜하고 싶다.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 또 와우, 우리 팀원들이 또 주인공이 돼버려가지고 죽여버리 죽여버려 그냥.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내가 저 새끼한테 당한 수모를 생각하면은요 이렇게 복수를 해야 됩니다. 아, 게임 끝. 드디어 이기네. 씨, 빡친다.